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 그 캠프 잘 다녀왔어요?
네.
네, 엄마 그 하룻밤 자고 온 거죠?
네.
어, 엄마 아빠 안 보고 싶었어요?
네.
안 울었어요?
울었어요.
어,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그 캠프에서 있었던 사진들을 봤는데 다들 너무 즐거워하고 씩씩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엄마 아빠 보고 싶어서 우는 친구는 없었나 했는데 어, 우리 친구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신약성경이고 마태, 마가, 누가 세 번째 있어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성경책에 성경책에 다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 네, 다 찾았으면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지난주에는 전도사님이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다고 했어요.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겨울이 되니까 예수님은 어디로 가셨냐면 그 이게 사해라는 곳이고 이 길다란 곳이 요단강인데 요단강 건너에 있는 베레아 지역에 가셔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이 다니실 때마다 막 우르르 우르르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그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각자 다양한 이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 따랐어요. 진짜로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도 있었고요. 베드로처럼. 또 예수님이 그냥 궁금해서 뭐 어떤 분이지? 호기심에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예수님이 하신 신기한 일들, 기적, 예를 들어서 병을 고치고 또 아주 적은 물고기와 떡으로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신 그런 기적에만 관심이 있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바리새인이랑 서기관들처럼 예수님 잘못을 뭐 하나라도 찾아내서 예수님을 위험에 빠뜨리려고 예수님을 졸졸졸졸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를 따라다니는 사람들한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너희들의 엄마, 아빠, 너희들 가족, 너희 목숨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가족도 미워해야 되고 나, 나의 목숨을 미워해야 예수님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미워한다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미워하고 그런 게 아니라 덜 사랑하는 것, 조금만 사랑하는 걸 뜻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 나의 가족보다, 나의 목숨보다도 예수님을 훨씬 더 사랑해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대요. 어, 여기 십자가를 진다라고 했는데 십자가는 옛날에, 어, 큰 죄를 지은 죄인들을 십자, 이제 못 박아서 죽이는 이 사형 도구예요. 그래서, 어, 이 죄를 성, 십자가형을 선고받은 죄인들은 매도 맞고 그 다음에 십자가를 지고 자기가 못 박힐 장소까지 갔어요. 처형 장소까지 갔어요. 그래서 내가 나의 십자가를 진다는 건 나를 죽인다는 뜻이에요. 어, 전도사님 너무 끔찍해요. 무서워요. 나를 죽인다니요. 할 수 있는데, 어, 그 나를, 어떤 나를 죽이냐? 옛날의 나. 예수님보다 다른 걸 더 많이 사랑했던 옛사람을 죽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 다른 것들보다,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다른 걸 훨씬 더 많이 사랑했던 옛사람의 삶을 살지 말고 예수님을 제일 사랑하는 새 사람의 삶을 사는 사람이 예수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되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비유로 말씀을 전하신 거예요. 자, 뭐라고 하셨냐? 너희들 여기 산 위에 있는 게 망대예요. 망대는 이렇게 높은 곳에 세워서 적들이 쳐들어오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중에 망대를 세울 때, 세우기 전에 이미 망대를 짓는데 돈이 얼마나 필요한지 미리 꼼꼼하게 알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망대를 짓다가 돈이 부족해져서 망대를 짓는 걸 그만두게 되고 그러면 사람들의 놀림거리가 된다라고 하셨어요. 또 두 번째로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전쟁을 할 때 왕은 적군이 얼마나 되는지 미리 알아야 한다. 우리 군사랑 적군이 숫자가 비슷하면 싸우는 거고 적군이 훨씬 더 많다? 그러면 이제 상대방 왕한테 가서 우리 화해하자고 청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지막으로는 소금이 그 짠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곳에도 쓰이지 못하고 버려진다 라고 하셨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망대를 세우기 전에 돈이 얼마나 필요한지 미리 준비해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가기 전에도 미리 준비해야 한다 라고 하셨어요. 또 왕이 전쟁을 할 때 적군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게 있다라는 뜻이에요. 우린 예수님 따라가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하냐면요. 결단해야 돼요. 어, 결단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굳게 잡는 걸 뜻하는데 무엇을 결단해야 되냐면 저는 예수님을 제일 제일 사랑할 거예요. 이 세상 어떤 것들보다 예수님을 제일 사랑할 거예요. 결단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죄로 오염되어 있고 또 사탄이 왕노릇을 하고 있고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세상 어떤 것들보다 제일 사랑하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우리가 결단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제일 사랑하는 게 어려워요. 우리가 결단하지 않으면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어려워요. 결단을 해야 가능해요. 그래서 오늘 붙잡을 약속은요. 결단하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어요. 입니다. 우리 친구들, 저는 어떤 것들보다도 예수님을 제일 사랑할 거예요. 다 결단하길 바래요. 그래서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예수님 따라가길 바래요.
네, 그래서 나의 십자가를 진다는 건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라는 뜻과 비슷해요. 친구들 쓰는 시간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이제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되냐면 끝까지 예수님 제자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은 안 그렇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예수님을 따라가면 돈이 많아질 거야. 예수님을 따라가면 똑똑해질 거야. 예수님을 따라가면 친구가 많아질 거야. 예수님을 따라가면 내가 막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문제가 싹 다 해결될 거야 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요. 근데 이거는 어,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친구를 더 사랑하고 나를 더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십자가를 이 친구들을 안 지고 있잖아요. 십자가를 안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내가 원하는 걸 안 주실 경우 삐져가지고 예수님을 떠나게 돼요. 예수님 따라가는 걸 도중에 그만두게 돼요. 짠맛을 잃어버린 소금처럼 되어요. 그래서 우리 서밋스쿨 친구들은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서 끝까지 예수님 제자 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다른 것들보다 제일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서 끝까지 예수님 제자 되길 바래요. 도중에 그만두기 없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럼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세상 어떤 것들보다도 예수님을 제일 사랑할 것을 결단하고 다짐합니다. 우리 서밋스쿨 모든 친구들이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제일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끝까지 예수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번 주 강단의 말씀처럼 누가와 또 마가와 디모데처럼 어, 이 디모데 이 세 사람이 바울의 동역자로 끝까지 아름답게 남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끝이 아름다운 동역자의 응답을 다 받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고 양육해 주시는 모든 선생님들, 교직원분들, 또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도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